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스택스 빠르게 알아볼 거고요. 이틀간 연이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가격대는 1차 저항입니다. 하지만 여기를 돌파 후 소화해준다면 다음 목표가는 1155원, 앞으로 13% 정도는 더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대응하냐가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가장 안전한 타점을 공략할 수가 있는지 쉽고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100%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면서 앞전에 설명드렸던 내용 있죠? 지금은 저항 구간이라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부터 나눠볼게요. 앞전에 파동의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보았을 때는 현재 가격대가 0.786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항인 동시에 과거의 수평 매물대이기도 해요. 동시에 무엇까지도 보여지고 있어요? 기법의 중력작용의 리스크와 과매수 구간으로 들어서면서 매도 심리까지 강해진 상황이죠. 그리고 4시간 봉과 1시간 봉에서도 기법의 이 첫 번째 선을 이탈하면서 강하게 상승만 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자리에서는 추격 매수를 하는 건 너무나도 위험한 판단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냐? 현재 수익권이라면 50% 이상 분할 매도를 진행하셔서 현금을 꼭 확보해 두시길 바라겠고, 확보해둔 현금으로 눌림목에서 기회를 다시 잡거나 아니면 다른 코인들의 3차 파동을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회의 사이클은 계속 굴러갈 수 있도록 자금 확보를 해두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여기서 신규 매수라는 건 당연히 안 되겠죠. 신규 매수는 두 가지의 타점으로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대로 저항을 맞고 조정이 나왔을 때 눌림목에서 잡는 방법과, 두 번째는 위에 저항선을 소화해주고 나서 이 1000원대를 지지해주면서 단기 추세가 모두 살아있을 때, 그때는 말씀드린 1155원의 목표가까지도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추세의 성질을 활용해서 공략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항을 소화해 주었을 때 후자의 방법은 지금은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정확한 타점을 좋아하시니까 당시의 상황이 오면 그때 모니터링을 하면서 달라진 기법의 신호나 실시간 가격에 맞는 타점을 수정해서 제가 따로 소통방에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남은 방법은 하나죠. 바로 눌림목에서 잡는 방법. 지금은 저항을 소화하기보단 리스크를 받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따라서 4시간 봉에서의 첫 번째 지지 구간까지 조정이 나왔을 때 여기를 지켜주고 매수세까지 회복이 된다면 그때 우리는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945원. 여기가 반드시 지지가 되는가를 먼저 체크하고 나서 매수를 해야 돼요. 그리고 현재 스택스는 추세 자체가 탄탄하게 살아있고 지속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동의 저점이 올 때마다 공략해주는 것은 평단가를 가장 효과적으로 관리해 나갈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강한 만큼 변동성 또한 커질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셨을 때 가격이 터무니없이 달라져 있다. 그러면 제가 달라진 매수가와 매도가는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요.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정확한 타점을 보시면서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은 신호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소통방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 순차적으로 가이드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항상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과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